9문부터 11문까지는 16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 곧 율법을 주실 것이라면 우리로 하여금 지킬 수 있도록 하셔야 하는 것이 아니냐는 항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항변에 대한 올바른 답변은 이미 이전 공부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간략히 요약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만드신 까닭에 우리는 거룩하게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 창조함을 받았을 때의 인간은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지닌 흠이 없는 인격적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첫 상태를 가리켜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흠이 없는 정결하며 거룩한 상태라고 신학자들은 요약합니다. 따라서 인간을 향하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는 명령을 주신 하나님은 결코 부당하지 않습니다. 율법을 지키지 못한 인간의 책임은 스스로 타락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한 인간에게 있는 것이지, 그 명령을 주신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인간이 어떻게 타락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도록 금지 명령을 주시면서 이 명령에 불순종할 경우 정령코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면 그 존재의 근원을 부인하는 것이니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며, 그것은 곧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의 이러한 경고가 거짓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사탄의 말에 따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란 그것을 먹는 자를 하나님처럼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로운 자로 만들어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같이 되는 것을 싫어하여 금지 명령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사탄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 사이에서 어느 것을 따라야 할 것인지가 요구되는 상황에서 하와는 사탄의 말을 믿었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말대로 하나님께서 거짓을 말씀한 것으로 믿고 하나님을 악한 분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선하심을 부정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의 존재를 부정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선하지 않으신 하나님은 처음부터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창조주를 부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인간의 이러한 불순종과 반역을 하나님께서 형벌하지 않으시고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간의 불순종과 반역을 형벌하신다면 그것이 부당한 일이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불순종과 반역을 형벌하시며 그것은 매우 정당하며 의로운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것이라는 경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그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은 불순종한 인간의 반역을 심판하십니다. 시편 5편에 기록된 바처럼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할 것입니다. 악인을 향한 심판에 대하여 요한계시록 21장은 기록하기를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사망은 영원한 사망입니다. 그리고 이 심판은 의로우며 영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시니 불순종하며 반역한 인간에게 심판의 형벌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공의로우신 분이심으로 죄악을 미워하시는 분이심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죄악을 미워하시며 이를 심판하는 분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말씀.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라고 하는 선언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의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심판하실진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겠습니까? 다음 차례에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